안녕하세요. 중고차의 모든 것 차돌이 김영수입니다. 오늘 간단히 우리 가족하고 막창구이 먹으면서 소주 한 병 깠습니다. 근데 차돌이 김영수가 느끼는데 요즘 삶이 너무 험악해요. 좀 외롭다고 할까요? 저는 행복하지만 자기 혼자만에 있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 시간을 잘 즐기고 잘 활용해야지 정말 기쁜 삶 같거든요. 그래서 우리 각시랑 영광이라 했는데 제가 우리 한번 찬양 한번 올려봅니다. 우리 크신 주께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저는 아마추어입니다. 그래서 그냥 하니까 이해하세요. 크신 주께 영광 돌리세. 하나님의 성에서 그의 거룩한 성에서 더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상의 기쁨 저 북방에 있는 시온산 왕의 성일세. Sing 할렐루야, sing 할렐루야, sing 할렐루야, 그 왕의 성일세. <laughs> 아, 지금은 아무런 편집도 없는 생방송입니다. 일시정지 됐는가? 눌렀어요? 이 제목이 아까 금방 기타 연습 한번 해봤죠? 제가 기타를 우리 촬영하고 있는 우리 와이프를 꼬시려고 제가 12년 전에 깔짝 쳐봤어요. 근데 10년 동안 안 쳤다가 <laughs> 이제 한번 좀 삶이 무료해서 한번 쳐봅니다. 근데 이 아까 연습 한번 했고 저는 항상 어설픕니다. 어설프지만 저의 매력을 한번 봐보세요. 노래 제목이 크신 주께 영광 돌리세. 저는 몰라요. 크신 주께 영광 돌리세. 하나님의 성에서 그의 거룩한 성에서 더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상의 기쁨 저 북방에 서 있는 시온산성 왕의 성일세. Sing 할렐루야, 싱 할렐루야, 싱 할렐루야, 그 왕의 성일세. 미흡한 김영수, 점차 발전해 나가는 김영수가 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